지구를 침략할 좋은 수가 없을까? 지구인들이 만만치가 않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생각? 그게 뭔데?
지구를 조사하기 위해 인간을 납치해서 DNA를 채취하는 거야.
우와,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
당장 지구로 출발하자.
이제 지구는 우리 거야. 으헤헤. 으악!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어떡하지? 들키면 납치범으로 몰리겠는데?
뷸타가 지구 침략자가 그런 걸 고민해? 혼자 있는 인간을 노리면 되잖아.
안녕하세요. 뷰티 유튜버 따정이에요. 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으악, 내 눈! 어, 저기 똥땡이 지구인이 혼자 남았어.
좋아, 지금이야. 저 지구인을 납치하자.
어? 이게 뭐야? 혹시 내 사생팬?
으악, 사슬을 끊었어.
으악! 저거 진짜 인간 맞아?
거기서 내 음식들아!
으악! 어몽이 살려!
야, 이러다 우리 다 잡아먹히겠어.
으헤헤, 잡았다! 토실토실 튀김!
그야, 난 튀김이 아니야.
이야, 넌 퇴출이다. 넌 인간이 아니야.
안 돼! 딱 한 입만 맛보자고! 우와, 배고픈데 집에 어떻게 가? 킁킁! 아니, 이 냄새는 180도 기름에서 바싹하게 튀긴 치킨 냄새잖아! 치킨아, 기다려라! 따정이가 간다!
구독!